친구들, 오늘 말씀 퀴즈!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성령님! 잘했어요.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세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어요. 광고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두 번째, 5월부터 교육국 리모델링이 시작됩니다. 리모델링 기간 동안 아동 1국은 온라인 예배로 드려요. 세 번째, 오늘 함께 드린 찬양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하하호호 성령님 믿으며 씻어주세요. 오직 성령이 율동 영상을 보내주세요. 또한 예배 인트로 예배 공간 만들기, 성경 봉독 참여하고 싶은 가족도 부서와 이름을 적어서 수요일 오전까지 메일로 신청해 주세요. 네 번째, 지금 예배 댓글 달아주세요. 예배 달란트 지급됩니다. 친구들, 예수님 사랑 듬뿍 받고 다음 주에 보아요. 안녕.